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D.C클럽입니다. 제 브이로그 영상에서 케이크와 빵이 자주 등장을 하는데요. 아직 제 브이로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지금 올라가고 있죠? 아직 못 보신 분들은 클릭하셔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런 탄수화물들을 어떻게 섭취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면은 영상을 계속 봐주세요. 케이크, 빵! 네, 다 탄수화물인데요. 그것도 열량이 엄청 높은 탄수화물들이죠. 근데 저는 빵을 굉장히 좋아하는 일 인으로서 다이어트 할 때 케이크와 빵을 평생 안 먹고는 살 수가 없는 것들이에요. 네, 그만큼 저는 너무 좋아하고요. 다이어트 할 때는 절대 절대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다이어트 하는 도중에도 빵이랑 케이크를 자주 먹는 편인데요. 네, 생각날 때 그리고 먹고 싶을 때 먹어요. 이런 케이크하고 빵 같은 열량이 높은 음식들을 어떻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해야 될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탄수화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일단 탄수화물이 어떻게 우리 몸에 작용을 하고 왜 무엇 때문에 살을 찌게 만드는지 그 원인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건데요. 너무 깊게 파고들면은 이게 너무 복잡해지기도 하고 이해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이해할 수 있는 선에서만 간략하게만 설명해 드릴게요. 탄수화물은 비정제가 있고 정제탄수화물이 있는데요. 이 정제탄수화물의 단점이 빠르게 소화가 되면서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는데요. 우리 몸은 급격하게 올라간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가짜 배고픔을 느끼게 합니다. 이런 가짜 배고픔 때문에 우리 몸은 자꾸 식욕을 증가시키게 되고 필요한 음식 섭취를 하게 만들어요. 이런 악순환들이 반복되면서 비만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서 우리 몸에서 오는 가짜 배고픔이라든지 식욕 증가를 좀 억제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거의 비정제 탄수화물을 이용하고 있어요. 요즘에 흔히들 알고 계시는 현미, 현미쌀 있죠? 현미쌀이 비정제 탄수화물로 들어가요. 현미 혹은 귀리쌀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런 것들이 비정제 탄수화물로 들어가고, 그런 거를 잘 애용을 하시면은 빵이나 케이크 같은 거를 많이 섭취하면서도 정제 탄수화물을 대체할 수 있는 비정제 탄수화물로 가끔씩 찾아오는 탄수화물을 원하는 이런 식욕들을 밀가루를 대체하는 식품으로 충분히 억제를 시킬 수 있어요. 제가 올리는 브이로그 영상을 보면은 이제 빵이랑 케이크 같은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비정제 탄수화물로 만든 케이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비정제 탄수화물이 들어간 것도 있고 그 안에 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아요. 무버터, 오로지 야채들로만 이용해서 만든 빵과 케이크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로 먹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먹는 음식들은 거의 다 글루텐프리 음식이라든지 비건프리 음식들이 되게 많아요.
글루텐프리 음식은 거의 비정제 탄수화물로 만들어진 음식들이라고 할 수 있고요. 비건프리 음식은 이제 채식주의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글루텐프리 빵이나 글루텐프리 케이크 같은 경우는 설탕과 버터를 첨가하지 않은 빵으로 만드는 곳이 되게 많아요. 이런 식으로 설탕, 버터, 밀가루를 대체하는 식품들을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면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건강도 같이 챙길 수 있어서 되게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그럼 이런 글루텐 프리나 비건 프리 음식 같은 경우는 어디서 어떻게 먹어야 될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요즘에는 글루텐 프리라든지 비건 프리 음식을 찾는 분들이 많아서 카페라든지 음식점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검색을 해보시면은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브이로그 영상에서 제가 먹는 빵이라든지 케이크 같은 경우는 어, 다른 곳에서 구입을 해서 온 제품들이거든요. 다만 구입하실 때 무설탕인지 무버터인지 그것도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밀가루 대체식품으로 어떤 걸 사용했는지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저는 현미를 먹진 않거든요. 현미쌀로 주로 만든 것들은 제가 잘 먹지를 않아요. 소화기가 약해서 소화가 안 되는 것 때문에 몸이 좀 붓고 그것 때문에 살도 찌는 경우도 있어서 웬만하면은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은 좀 잘 안 먹으려고 하고 좀 피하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체질에 맞게 혹시 뭐 저와 같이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현미로 만든 제품들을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현미쌀이 조금 소화를 더디게 만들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좀 안 좋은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글루텐 프리 빵을 구하실 때 어, 귀리쌀인지 뭐 현미쌀인지 아니면 뭐 호두가루로 만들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비건 프리 음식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은 야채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체크하실 거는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글루텐 프리, 비건 프리 음식점을 찾았어도 맛을 위해서 조금씩 첨가를 해서 판매를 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그런 의혹들이 <laughs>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제가 직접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네, 좀 이게 번거, 더 번거로울 수도 있어요. <laughs> 쓸데없는 그런 의심 때문에 저는 네, 귀찮더라도 제가 해먹었습니다. 요즘에는 검색을 하면은 또 많이들 나오더라고요. 글루텐 프리 음식 만들기 아니면 뭐 비건 프리 음식 만들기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찾아보시면은 그 레시피들이 쭉 나와 있고 그리고 만드는 과정까지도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만들기에는 힘들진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한참은, 한참 동안은 만들어서 먹었었거든요. 빵도 만들어서 먹었고 그리고 막 음식들도 제가 직접 다 만들어가지고 먹었었는데, 아... 만들어서 먹는 거는 물론 좋아요. 진짜 최고의 방법인데 귀찮잖아요, 사실은. 귀찮기도 하고 저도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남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 거지, 안 그랬으면은 음, 못 해 먹었을 것 같아요. 제가 만들어서 먹었던 음식도 그 과정을 찍어서 영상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화이팅입니다. 네, 이렇게 어, 제가 먹는 케이크와 빵, 글루텐프리 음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뭐죠? 뭐든지 적당히. 저도 지금 적당히 조절하면서 먹고 있어요. 예전 같았으면은 엄청나게 과식을 했었을 텐데 지금 하는 식단도 그렇고 좀 입맛 개선도 돼서 그런지 몰라도 옛날에는 절제가 안 됐었어요. 특히나 폭식 같은 경우는 너무 절제가 안 돼서 제 눈앞에 보이는 음식들은 그냥 습관처럼 제 뱃속에 숨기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처음에는 이게 폭식으로 갔다가 나중에는 점점 습관이 되더라고요, 먹는 게. 그래서 아주 그냥 절제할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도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염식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이 입맛 개선이 좀 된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있는 저염식 다이어트는 제가 이전에도 영상으로 만들었죠. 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지금 올라가고 있죠. 네, 여기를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 저염식 식단을 통해서 제가 바뀐 것들이 좀 많아서, 그렇다고 무조건 저염식이 좋다, 무조건 저염식만 해라 이렇게 강요는 하고 싶진 않아요. 다 각자 본인한테 맞는 다이어트 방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찾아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시고요. 글루텐프리 음식이라고 해서 아, 마음 놓고 드세요가 아니라 정말 내가 참지 못할 때 아, 진짜 먹고 싶다 라고 할 때 이런 식으로 대체 음식을 찾아서 드시라는 거지 정말 마음 놓고 드시라는 게 아니니까요. 글루텐프리 음식도 드실 때 항상 조절하면서 항상 적당하게 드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 영상이 좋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